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여기서 마공점 그랩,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캐틀을 솔킬 내는 방법. 오늘 콩TMI는 제가 마카다미아라는 걸 선물 받았는데 그냥 호두처럼 생겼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 우유 맛이 나는 호두. 그래서 마카다미아 선물 받자마자 거의 다 먹었는데 여러분들도 마카다미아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쓰레쉬가 다시 1티어 반열에 올라왔죠. 그래서 요즘 메타에 맞는 1티어 쓰레쉬 완벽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이랑 확실히 플레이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이속을 기반으로 굉장히 빠르게 이동하면서 이니시 열 때는 이니시 열고 아닐 때는 랜턴 던져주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여진을 기반으로 좀 요즘 철거가 value가 많이 높아져서 저는 철거 들어주는 편이에요. 철거 챙겨주고 탱킹을 위한 뼈방패, 그리고 과잉 성장 챙겨주는데 뭐 적팀이 애쉬나 세라핀처럼 CC기 많으면 불굴의 의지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변수 창출을 위한 마공점이랑 점멸 들어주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신발은 보통 신속신 아니면은 공생형 밑창 가요. 내가 이번 판에는 좀 잘 큰 것 같다 그럼 공생형, 아니다 싶으면 그냥 신속신 무난하게 올려주신 다음에 첫 번째 코어템으로 개척자를 올려줌으로써 신속신과 개척자의 빠른 이속으로 게임을 터뜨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게임에서도 쓰레쉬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적팀이 예상 못하고 그랩을 맞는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 코어템으로는 지크의 융합을 올려줌으로써 궁 썼을 때 주변 슬로우, 거기서 나가려고 하면은 궁극기에 맞아서 99% 슬로우기 때문에 굉장히 잘 어울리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선택인데 제일 무난한 건 솔라리고, 만약에 적팀이 치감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가시갑옷으로 바꿔준다거나, 아니면 우리 팀에 AP 딜러가 많으면은 심연의 가면으로 바꿔준다거나, 이렇게 솔라리를 정해두고 다른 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쓰레쉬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사실 블리츠가 제일 힘들었는데 블리츠가 힘이 빠지면서 어느정도 상대할 만해졌어요. 근데 의외로 요즘 좀 올라오는 니코도 쓰레쉬 입장에서 좀 까다로워서 그냥 니코 밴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아펠, 징크스 추천드리면서 인게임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자, 일단 1레벨에는 웬만하면 입찍을 의향이 있긴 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라인전 할 거면. 어차피 진 쓰레쉬면 1레벨 끌어도 킬각은 안 나올 거기 때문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여기! 아, 까비. 그냥 잡았어!
퍼스트 블러드.
역시 쓰레쉬는 1렙 Q가 아니었을까? 이거 leash 좀 해줘야겠는데?
한 명은 맞아라 Q.
처치했습니다.
Nice. 1렙은 역시 그랩이 아닌가. 쓰레쉬로 1렙에 그랩 배우고 마나 100 남은 거 처음이네요. 네, 이렇게 그랩으로 좀 도전해주고, 어차피 뭐 바드님밖에 없을 거라. 자, 이제 라인전에서 1렙 그랩이니까 2렙만 좀 빨리 찍도록 할게요. 이 스킬을 안 찍으면 평타가 약해. 이 스킬이 평타 강화 효과가 들어있어서. 아, 까비. 사실 지금 초반에 안 싸우면 더 좋아요. 우리가 이득 받기 때문에 집 갔다 오면 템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템 뽑고 싸우는 게 훨씬 좋아서, 그러니까 우리의 고점이 예약되어 있는 상황이라 안 싸우면 베스트입니다. 바로 한 명부터 삭제.
아군이
포커싱을 해야 돼. 우리 팀이 누구 때리는지. 일단 타.
더블 킬.
그랩? 나이스. 일단 우리 쪽으로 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랜턴? 나이스! 이제 집. 왜냐면 그랩할 mana도 없기 때문에 저는 빠르게 집 갔다가 필요한 라인으로 띄워줄게요. 요즘 메타 쓰레쉬는 신속신 아니면은 공생형 가는 거 추천드려요. 약간 이속 메타로 가야 돼. 그 다음에 약간 그거 가면 돼. 그거 이름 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척자. 바드님 풀 뺐어? 그럼 죽여야겠네. 아! 하지만 궁이 있다면?
적을 처치.
나이스. 이런 식으로 미니언 사이에서도 그랩 넣을 수 있습니다. 챔피언이 좀 더 커, 미니언이. 방금이 좀 미니언이 많아서 그랩이 빗나갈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여기서 철거를 터트린다면 바드님이 좀 당황하겠지. 바드 상대법. 철거 들고 때리기. 쏘리 미드 보다가 괜찮아요. 그것까지 케어함. 멋있는 서포터인 척 해주고, 사실 좀 당황하긴 했지만 bottom은 이제 풀만큼 풀었기 때문에 적팀 bottom이 살릴 거거든요. 하고 캐틀님이 0kill 3death라고, 아, 0kill 3death라서 솔직히 트자에도 좀 더 리턴 값이 없어. 그래서 mid bottom 위주로 옵젝 위주로 이제 돌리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텀 주도권 꽉 잡아놨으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다 잡을 수 있나 이거? 항상 갈만한 곳에 와드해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런 거 풀 안 아껴도 돼요. 왜냐면 쓰레쉬 랜턴 있는 거 항상 생각해야 돼. 쓰레쉬 랜턴 이니시 방금처럼 할 때는 대신에 랜턴 타는 사람이 세야 돼요. 공생형 밑창이니까 빠르게 집 갔다가 와드 충전하고, 공생형 밑창 항상 와드 없을 때마다 빠르게 집 가면 집 가는 시간이 원래 8초인데 얘는 4초거든? 그래서 와드 빠르게 빠르게 충전하는 게 공생형 밑창 뽕 뽑는 법. 그리고 캐틀님 이제 0kill 4 됐으니까 바텀 그냥 냅두고, 핑와로 시야만 확보해주고, 좀 애매하죠? 빼면서 살리기만 하면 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여기서 마공점 그랩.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캐틀을 솔킬 내는 방법. 텔탈 사람 있으면은 랜턴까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인 한번 밀어주고, 캐틀님이 방심할 수밖에 없었거든. 올 사람이 없어서. 여기서 철거 한번 터트리면서, 아 잠깐만, 타워가 나야? 바텀 타워 깨줄게요. 아 까비. 일단 한 명 끌었고, 천천히. 트페님, 아 까비. 트페님 끌었으면 좋았을 텐데. 나이스. 풀 쓰면 있어주고. 아니 근데 방금 솔방울탄 <laughs> 우리가 터뜨려야 되는 거 아니야? 왜 트페님이 터뜨리지? 아 근데 속도가 진짜 빠르긴 해. 이런 식으로 부시에서 그랩하는 거 되게 좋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고 이제 지크의 융합 바로 올려주고, 여기서 이제 선택하면 되는데, 사실 제일 무난한 건 솔라리 올리시면 되거든요. 솔라리 올리시면 되는데 치감이 급하면 가갑. 만약에 우리 팀 AP 딜러가 많으면 심연의 가면이거든요. 지금 좀 심연의 가면 갈만한 것 같아. 블라디의 아우솔이면 심연의 가면이 적팀 마법장력 감소라 우리 AP 딜러들이 세져서, 특히나 우리 팀처럼 AP 인파이터형 딜러면 심연의 가면이 더 좋아집니다.
일단 한 턴 버텨. 어? 다시 숨어. 지금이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인천 상륙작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주 깔끔한 진영 파괴였다. 굉장히 깔끔했던 진영 파괴였던 것 같습니다. 나의 애매한 위치 때문에 적팀이 굉장히 난이었어. 제가 어그로 끌면 우리 팀한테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맞았을 때 제일 좋은 게 쓰레쉬거든요. 나머지 4명은 맞으면 안 돼. 탱커가 없잖아. 그냥 이렇게 대신 맞아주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여도 게임 이길만 합니다. 홍길동 메타. 도망가는 쪽에 그냥 무조건 이 스킬은 반대로.
적을 처치.
이렇게 이런 쓰레쉬템 이렇게 갔잖아. 그냥 돌아다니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집었으니까 한 번만 뺄까? 지금 와드가 없어서 와드 없을 때 무조건 빼야 돼. 하고 심연에 가면 올려준다고 팀한테 말하고. 어우, 잘 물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안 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뺐다가 그래, 한 명은 맞아라! 그냥 점화 걸어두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물었다, 적팀이. 리스펙. 바론 끝났다. 까비. 그냥 몰아넣어. 피하고 나이스. 천천히 이거 싸움 이길 것 같은데? 그분님이 어딨지? 한 번 더 그랩? 아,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왔다 갔다 싸움. 오.
처치.
그 와중에 캐틀님 궁 쏘는 거 굉장히 예리한데? 대포 우리 원딜님한테 밀기. 아무 이유 없습니다. 적팀이 지금 계속 한타 유형이 우리 원딜 놀이잖아요. 그래서 원딜님 근처에서 좀 랜턴각 보면서 이니시 걸게요. 그분님이 진짜 세가지고 그분님이랑 이니시 열고 싶긴 한데 적팀 노리는 게 정해져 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쓰레쉬 빠른 이속으로 가서 발 좀 묶어놔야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드가 없긴 한데 템포를 더 올리나요? 뭐야 쓰레쉬 뭐야 왜 저기 있어 저거. 어시 먹기! 오케이, 어시 먹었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항상 랜턴으로 어시 먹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킬뎃이 예뻐집니다. 굉장히 예쁘네요 지금. 하고 앞에서 맞아줘야 돼. 남작의 시선 때문에 앞에서 맞으면은 가하는 피해량 50% 감소하거든? 그래서 우리 딜러들 그브 딜이 감소하면 안 되잖아. 대신 맞아주면 됩니다. 우리 조합이 그냥 맞아줄 수 있는 건 내가 다 맞아주면 돼요. 어? 뭐야? 완전 럭키 비키인데 이거는? 뭐야 이 사람.
전장의 지배자.
바드 궁 빠졌나 본데? 바드 궁 언제 던졌지? 나 바드 궁 보지도 못했네. 쓰레쉬 이속이 빠르니까 이런 럭키 비키한 궁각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점멸 써서 끝낼게요 이거는. 타워 아닐 때. 그랩이 맞추면 쿨 타임이 줄어서 2초 뒤에 또 그랩할 예정.
적에게
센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강해 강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어라? 어?
적 더블 킬.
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사용부터 먹어주고. 한 명 자르면 너무 럭키 비키인데? 캐틀님 그랩! 어우 맞췄어. 이러면 딜로스 나죠 원딜. 그러면 탱커들만 죽어나거든? 아 그냥 앞으로 점프하셨네?
적의 억제기가
그 다음에 스피닝 그랩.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랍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랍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랍쇼? 나이스. 뭔가 이상했지만 나이스, 이겼습니다. 뭔가 마지막에 좀 약간 이상한 부분들이 조금 있었었던 것 같은데 까먹는 걸로. 자, 이렇게 쓰레쉬강의 마치면서 여러분들도 재밌게 해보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